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BMW의 엄청난 베스트셀러. 이번 달 이 차량 프로모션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프로모션 이번 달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2024년 9월 이때 24년형 지금 라스트 물량으로 진행하시는 분은 정말 역대급 조건으로 구매 진행하고 계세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셨고요. 제가 연락 주시자마자 아주 좋은 조건으로 구매 안내 드리니까 저희 고객님 바로 계약 진행하셨고요. 정말 인기 많은 카본 블랙의 브라운 시트 차량을, 그리고 인터랙션 바 들어가 있는 옵션의 차량을 아주 좋은 조건으로 즉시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저희 고객님 계시는 곳이 청주 쪽인데요. 그러면 저는 서울 쪽에 있고 어쨌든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대면 계약 출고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요즘은 당연히 비대면 온라인 계약으로 진행하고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 잘 납득하시고 계셨기 때문에 바로 계약 정보 보내주셨고, 저도 바로 저희 회사 링크 보내드려서 핸드폰으로 계약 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바로 계약금 넣어주셨고요. 이렇게 인기 있는 카본 블랙의 브라운 시트로 차량 확보해서 바로 출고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입고되고 나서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고요. 카본 블랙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색상 페인트다 보니까 잔기스들이 잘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품화 전인 차량 입고하고 나서 이렇게 4K 영상으로 촬영을 해놓는 것도 자신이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그만큼 체크한다는 뜻이고, 차량 인도할 때도 그 전에 영상을 4K 영상으로 찍어 놓는 게 그만큼 깨끗하고 이상 없는 차량으로 드린다는 그런 자부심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기록에 남겨놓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니까 멀리에서도 비대면으로 믿고 진행을 해주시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저도 그만큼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더 꼼꼼하게 진행하면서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진행 과정을 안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도 정말 감사하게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진행해 주시고 제가 안내드리는 플랜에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차 빠르게 드릴 수 있었고요. 고객님도 아주 만족하시면서 출고하시는 그런 과정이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interaction bar 들어가 있는 옵션을 원하셨고 interaction bar 들어가 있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는데 당연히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면 실내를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보고요. 작업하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전동 선블라인드 작동 확인 완료되었습니다. 메리노 가죽의 copper brown 시트는 밝은 시트인데 그레이 계열이 같이 섞여 있어서 정말 센스 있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쭉 한 바퀴 둘러봤고요. 이상 없고 이 핵심적인 ambient light인 interaction bar 조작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차량 작업하러 이동하고 완료되면 영상으로 남길게요. 잠깐만요. 출고 대기장으로 이동한 BMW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현재 순수 내연기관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 장착된 5 시리즈 중에서 제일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고요. 4륜구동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M 스포츠 패키지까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상은 없고 유리막 코팅까지 다 완료되어 놓으니까 작업 전 차량이랑은 느낌이 좀 다릅니다. 훨씬 더 깊은 색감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요소들이 굉장히 스포티한 고급 준대형 세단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헤드램프 쪽과 그릴 램프 쪽 조명 다 잘 들어오는지 체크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체크해드려야 출고하시고 나서도 차량 관리하시는데 아주 편하실 거예요. 불 다 잘 들어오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의 카본 블랙. 휠도 확인합니다. 휠도 클리닝 잘 되어 있고 타이어도 광택제 잘 발라져 있고요.
도장면도 깨끗하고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패스, 아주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 조명 잘 들어오고요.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도록 아주 깨끗하게 작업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장재도 특별한 이상 없이 잘 장착되어 있는 거 마지막까지 제가 체크 직접 다 해드립니다. 트렁크 열고 닫을 때 특이 소음이나 모터 소리 같은 것도 저는 정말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한번 들으면 이 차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 가능한데 당연히 이상 없습니다. 도장면도 혹시나 이동간에 손상이 있는지, 문콕 같은 게 있는지, 스톤 칩이 있는지 다 확인해 드리고 기록에도 남겨놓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본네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유리 쪽도 유리 기스가 있는지, 그리고 썬팅이 잘 되어 있는지, 천장 같은 경우에도 통유리가 들어가니까 크랙이 있는지 이런 것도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썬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도 전 항상 실내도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부분 보시면 조명 다 들어가 있거든요. 신형 5 시리즈 뒷자리에 ambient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면 앞쪽은 인터랙션 바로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근데 뒤에까지 너무 화려하면 좀 too much니까 이런 부분 센스 있게 조절을 잘 해놓은 BMW입니다. 뒤에 가죽, 시트, 내장재 이상 없고요. 실내도 마찬가지, 앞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 있고 이상이 없습니다. 저희 고객님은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구독자 고객님이시고요. 이런 꼼꼼한 영상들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더 섬세하게 영상 촬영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저희 고객님 차량도 이렇게 영상 촬영해서 기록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새 차는 이제 이렇게 해서 출고하게 되면 이 새 차였던 모습을 보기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요. 저희 고객님들 반응도 좋아서 꾸준하게 영상 촬영을 해서 기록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차량 판매하실 때도 이런 영상 보여드리면서 내 차가 이 차였다라고 하시면 판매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실 거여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저한테 구매해 주시면 나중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렸고요. 키도 두 개 있는 거 마지막에 다 확인해 드리고 카드키 있는 것도 확인해 드리고요. 요즘 BMW는 요 세트로 키가 나가게 됩니다. 블랙박스 장착해 드리고 출고 준비할게요. 저희 고객님 충청북도 충주시에 계시는 고객님이신데요. 멀리까지 오셔서 차량 인수하시니까 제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작동되는 거 다 확인해 드리고 인도 절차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블랙박스도 세팅해 드리고 차량 인수하시고 나서 바로 장거리를 뛰셔야 되니까 기본 세팅도 잘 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립니다. 맨 처음 블랙박스 새 거를 연결하게 되면 기본 세팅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드려야 되는 거고, 저는 차량 출차하시면서 바로 모든 기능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기본 세팅 전부 활성화 해드리고 있는 그런 직원입니다. 그래서 아마 저한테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차량 구매하시는데 대금 지불하시는 거 말고는 진짜 다 신경 안 쓰시고 편하게 일임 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객님께 차량 인도 진행하겠습니다. 유튜브 보고 멀리서 믿고 맡겨주신 점 정말 감사드립니다.